음, 부끄러워.
친구들, 친구들은 이 세상에 마법이 있다고 믿나요? 음, 진짜로 마법이 있는지 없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하지만 누구에게나 마법의 주문이 필요할 때가 있죠. 자, 오늘 외치게 될 마법의 주문은 과연 무엇일까요?
응? 누구지? 어, 얘는 극단 동기 젠틀맨 만화 꼬끄드 봉봉. Hey 봉봉.
어, 샤샤.
으흠.
아, 잠깐 통화 가능하니?
으흠.
아, 오랜만이야. 무더위에 건강하게 지내고 있어?
어, 젠틀맨 봉봉. 나 잘 지내고 있으니까 할 말만 간단히 해줄래?
음. 꿀. 아, 너가 아주 기뻐할 만한 소식을 가지고 왔어.
응?
곧 둘이서 노래 대회가 열릴 거야. 함께 노래 부를 친구 찾았어? 잘 준비해봐. 음, 음. 태양 같은 열정으로 하고 싶은 일 모두 이루는 힘찬 팔월이 되길 바라며 나는 이만.
응.
꿀꿀.
안녕. 어... 둘이서 노래. 아하, 듀엣으로.
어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세다.
모두 주목!
어?
나랑 듀엣으로 노래 부를 사람 손.
어, 듀엣? 그게 뭐야? 먹는 거야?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잘 봐. 나 하나 그리고 또 한 명. 이렇게 둘. 둘이서 같이 노래를 부르는 거야. 나랑 같이 오순도순 알콩달콩 즐겁고 행복하게 노래 부를 사람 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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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들지 마, 손 들지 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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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참 이렇게 인기가 많아서야 어쩌지? 아, 이럴 땐 샤샤의 노래 짝꿍을 찾아라.
와, 아, 떨려.
박수, 박수. 너희의 실력을 먼저 확인해 봐야겠지. 아무나 나의 짝꿍이 될 수는 없다고. 자, 그럼 먼저 탱구, 너의 끼를 보여줘.
어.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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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투더구, 땡땡 투더구, 땡구는 멋져, 그러니까 뽑아줘.
땡!
아우, 어, 아니, 아니 왜?
아, 그런 리듬은 my soul, 내 영혼을 건드리지 않는다고.
아차차, 아유 정말.
마리의 마음은 변덕스러워 바람에 날리는 갈대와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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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어?
어, 음이 너무 높아. 내가 고음이 조금 약. 자, 다음 다음.
어, 이게 뭐야?
빨리 와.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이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딩동댕동! 브라보! 바로 이 느낌이야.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 아하! 하리, 내 짝꿍은 너로 하리.
아, 진짜 부럽다.
아, 부러워. 축하해, 하리야.
축하해.
좋겠다.
오, 하리의 노래 실력이 대단한데? 그런데 과연 무대에 설 수 있을까?
정말 하리 잘했지? 우리도 잘했어.
<laughs> 아, 하리야, 축하해.
아, 이 노래로 할 걸. 아, 진짜.
바로 너야. 너와 함께 무대에 오를 영광의 주인공.
어, 어? 아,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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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대?
응, 엄청난 무대라고. 우릴 보려고 백 명도 넘는 사람들이 모일 거야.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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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샤샤랑 둘이서만 부르는 게 아니고, 어, 내가 무대에 오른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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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나는 절대 못해.
어?
어?
어? 하리야!
하리야, 어디가 왜 그래?
하리야! 어디 가는 거야?
어, 어, 어?
아니, 그... 아, 깜빡할 뻔했네. 아, 아, 어,
송송, 송송,
아, 송송아, 아, 아우, 정신이 없다 없어.
송, 송,
그게 말이지, 하리가 샤샤랑 노래를 같이 불러야 하는데, 아니 글쎄 무대 이 두 글자를 듣더니 아, 아, 막 이러면서 달아난 것이지.
송송, 음, 어, 송송, 송송송,
어, 그래. 송송이가 오늘도 무슨 일인지 어떤 마음인지 좀 알아봐줘야겠어.
네, 송송,
<laughs> 우리 맘속에 나타났다 사라지는 알쏭달쏭 기분 뭔지 알려주겠니?
송송,
고마워. 부탁할게.
송송, 송송.
어...
하리야.
어, 조아야.
하리, 너 노래 진짜 잘하더라. 응?
아, 그러면 뭐해.
응, 어?
난 무대에 못 올라가는 걸.
어, 왜? 왜 못 올라가는데?
어, 그게...
어?
무대에 오를 사람.
샤샤가 무대라고 하니까 지난번 딩동댕 발표회에서 실수한 게 떠오르지 뭐야.
어, 어?
아, 실수.
<laughs>
얼굴이 어찌나 화끈거리고 눈앞이 캄캄해지던지 어디론가 숨어버리고 싶었거든. 그날은 정말 기억에서 지워버리고 싶었어. 아, 너무 걱정돼. 사람들이 다 나를 보고 있을 텐데 또 실수하면.
어, 아이, 그랬구나. 나도 그랬었는데.
어, 너도?
음. 응. 나도 하리랑 똑같은 기분이었거든.
어,
사람들 앞에서 뭔가를 하는 건 정말 어... 음...
송송아, 지금 조아랑 하리가 느낀 이 기분, 너는 뭔지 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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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송송.
샘이 났다고? 그건 아니지.
에, 송송?
아유, 신났다고? 아니야, 숨고 싶다는데.
송송? 맞아, 바로 이 기분이야.
부끄러운 거야.
부끄러워잉.
처음 보는 친구들 앞에서 인사하는 건 부끄러워. 내가 실수했을 때 친구가 웃으면 아우, 부끄러워.
사람들 앞에서 발표해야 할 때 부끄러워.
부끄러워. 음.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 송송. 과당하고 넘어지면 사라져버리고 싶고 모두 나를 바라보면 너무 떨리고 잘했다는 칭찬도 좋아한단 고백도
가끔 나를 부끄럽게 나를 부끄럽게 만들어 부끄럽게 만들어.
어, 삼삼이 어디 가지?
어디가?
부끄러운가?
송송 송송.
송송 안녕.
어, 안녕 친구야.
안녕.
편히 앉아. 지금 좀 떨려?
응.
왜?
여기, 여기가 처음이니까.
처음이어서.
뭔가 여기 처음 와보니까 긴장이 되고 부끄럽기도 하고.
응. 지금 이런 기분을 느껴본 적이 또 있어?
응. 혼자 있을 때 뒤에서 누가 보면 뭔가 좀 부끄러워.
응.
내 볼에 진동이 와.
볼에 진동이 와?
어. 볼이 나도 모르게 갑자기 움직여.
볼이 움직여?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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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송송송송. 부끄러운 게 무슨 기분이야?
그런 건 친구랑 처음 만나거나 우리 반에 어, 오랜만에 와가지고 친구가 엄청 좋아가지고 부끄러운 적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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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가 좋아서? 그럼 세아는 세아가 부끄러움을 느낀다는 걸 어떻게 알아?
웃음이 자꾸 나오고 좀 손이 좀 움직여.
응. 손이? 어, 지금 세아네?
응.
세아 손도 막 꼼지락거린다. 부끄러움이라는 기분이 나쁜 거야, 좋은 거야?
음, 나쁘지는 않지.
나쁘진 않아?
응.
왜?
나는, 나는 이거를 해서 이거를 해야겠다.
응.
이렇게 내, 내 자신이 선택한 거잖아.
응. 그러니까 어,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부끄러움을 느낄 수도 있다는 거지?
응.
아, 그럼 민서야, 어, 부끄러움을 느끼는 친구가 만약에 옆에 있다면 그 친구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
부끄러움 타지 마. 어차피 다 지나면 안 부끄러워. 하룻밤을 자면 그게 다 잊어지지 않을까?
자고 일어나면?
응.
아, 그런 방법도 있겠다.
<laughs>
와, 알았어. 나 이거 친구한테 써먹어봐야지. 고마워. 오늘도 많이 배웠어.
어? 어? 이게 뭐지?
이건 바로바로 하리의 부끄러움을 용기로 바꿔줄 마법의
마법의 무대!
자, 잘 보라고.
어?
자, 하리야, 이제 두 눈을 감아보렴.
어, 아, 네. 하리가 평소에 가장 멋지다고 생각하는 동물이 뭐야? 어, 사자.
아, 그럼 지금부터 사자 옷을 입었다고 상상해봐.
했어. <laughs> 이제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laughs>
배를 불룩하게 부풀리고 두 팔을 앞으로 쭉 뻗어봐. 이렇게?
응. 그리고 큰 소리로 어흥 하고 외쳐봐.
어, 응. 어흥.
어, 그걸론 부족한데. 하리야, 자, 가슴을 쭉 펴고 목청껏 외치는 거야. 사자처럼 강하게. 어흥, 어흥, 어흥.
눈부셔, 어, 눈부셔, 눈부셔.
하리한테서 엄청난 기운이 느껴져. 이제 준비가 된 것 같네. 사자처럼 용감해진 나 하리. 무대에 당당하게 서고 말이.
<laughs> 부끄러워도 돼요, 여러분. 딩동쌤 같은 어른들도 부끄러울 때가 얼마나 많은데요. 하지만 부끄럽다고 포기할까요? 아니죠. 그럴 때 필요한 마법의 주문.
나는 할 수 있다. 어흥, 어흥, 어흥.
<laughs> 어흥, 어흥, 어흥. <laughs>
창밖엔 서글픈 비만 내려오네. 내 마음 너무 안타까워. 이제 다시 볼 수가 없기에. 처음 만났던 그날도 비가 왔어. 우산도 없이 마냥 걸었었지. 너의 눈빛 촉촉히 빛났지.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흩어지는 너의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 어느새 새벽이 오고 있어.
기분이 어때? 내 기분은 지금 새 친구 멋지다. 나는 지금 부끄러워.